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에서 가장 뜨거운 화제 중 하나인 가수 마리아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최근 마리아는 한국 국적을 취득한 후 그녀의 수입이 폭발적으로 증가했다는 소식을 들으셨나요? 단순히 수입이 증가한 것이 아니라 그녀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과연 마리아는 얼마나 많은 돈을 벌고 있을까요? 그리고 그녀의 부모님과 함께하는 한국 생활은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그 모든 궁금증을 속속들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마리아 엘리자베스 리스는 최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한국 국적을 공식적으로 취득했다는 기쁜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녀는 한국은 나에게 두 번째 고향이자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나라가 되었다라고 밝혔는데, 이 한마디에 얼마나 많은 감정이 담겨 있을지 상상해보세요. 어릴 적부터 케이팝을 통해 한국을 알게 되었고, 그 후 택견을 배우면서 한국 문화와 언어에 대한 깊은 관심을 갖기 시작한 그녀의 여정은 정말 감동적입니다. 한국을 향한 그녀의 사랑은 이미 마음속에서 깊이 뿌리내리고 있었고, 이제는 법적으로도 한국인으로 인정받게 된 마리아의 기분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벅차오를 것입니다. 마리아는 한국 국적을 취득한 후 그녀의 출연료와 행사 비용이 급등했다고 합니다. 그녀의 출연료는 한 달 동안 약 이천육백만 원에 달하고 행사 출연료는 무려 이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이러한 수치는 마리아의 인기가 하늘을 찌르는 것과 동시에 그녀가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입증해줍니다. 방송계와 광고업계에서 마리아를 섭외하려는 경쟁은 치열해졌고, 그녀의 뛰어난 한국어 실력과 트로트에 대한 깊은 이해는 그녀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마리아는 단순히 외국인 가수가 아니라 한국의 문화를 깊이 이해하고 사랑하는 진정한 한국인으로 거듭났습니다. 그녀는 각종 예능 프로그램, 음악 방송, 토크쇼에 연이어 출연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존재는 단순한 무대 퍼포먼스를 넘어서 한국과 글로벌 문화를 연결하는 상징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참여하는 모든 행사에서의 가치는 한층 더 높아지고 그로 인해 출연료 또한 급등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마리아의 음악적 성공 역시 그녀의 수익을 크게 증가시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녀는 트로트라는 한국 전통 음악 장르의 외국인 가수로서 도전하며 자신만의 색깔과 매력을 더한 음악으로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녀의 앨범 판매량은 시월 한 달 동안 약 일억 원에 달하며, 이는 그녀가 단순히 방송인으로서가 아니라 가수로서도 엄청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녀의 팬층은 한국 국적을 취득한 이후 더욱 두터워졌고, 앨범 판매량은 그야말로 급증하고 있습니다. 마리아의 총 수익은 월 한 달 예상 약 칠억 원에 달하며, 이는 방송, 광고, 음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폭넓은 활동을 통해 거둔 성과입니다. 그녀의 성공은 단순히 돈을 벌어들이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한국에서 활동하는 외국인으로서의 장벽을 허물고 한국 문화를 진정으로 이해하고 사랑하는 모습을 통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의 국적 취득은 새로운 가능성과 기회를 열어주었고, 그로 인해 그녀의 영향력은 더욱 확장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리아와 그녀의 부모님은 현재 한국에서 어떤 생활을 하고 있을까요? 마리아는 한국 국적을 취득한 이후 그녀의 연예 활동은 더욱 활발해졌습니다. 부모님 역시 딸과 함께 한국에서의 생활을 완전히 받아들이며 새로운 문화를 즐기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낯선 환경 속에서 어려움이 있었지만 지금은 한국 생활에 완전히 적응한 상태입니다. 마리아의 부모님은 한국의 음식, 전통, 그리고 사람들의 따뜻한 환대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특히 딸이 한국에서 큰 성공을 거두는 모습을 보며 자부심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부모님은 딸의 방송 활동을 지켜보며 항상 응원하고 때때로 방송 촬영 현장에 직접 참석하여 딸과 함께 한국 팬들과 소통하는 모습도 자주 보입니다. 한국의 다양한 음식을 접하면서 특히 김치, 불고기, 비빔밥 같은 전통 음식을 즐기게 되었고, 한국의 명절과 행사에도 점점 익숙해지고 있습니다. 마리아가 한국의 문화와 언어를 배우는 동안 부모님도 딸을 통해 한국어를 조금씩 익히며 한국 사람들과 소통하는 기쁨을 느끼고 있습니다. 마리아의 부모님은 딸이 한국에서 이루어낸 성과를 자랑스럽게 여기며 그들이 느끼는 감동은 이루 말할 수 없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한국으로 넘어와 힘든 시간을 이겨낸 후 이제는 한국의 대중음악과 방송계에서 확고한 자리를 잡은 딸의 모습을 보며 그들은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한국을 자신에게 두 번째 고향이라고 할 만큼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으며 부모님 역시 이러한 딸의 마음을 이해하고 한국을 더 깊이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마리아와 그녀의 부모님은 한국에서의 생활을 더욱 풍요롭게 이어갈 예정입니다. 음악과 방송 활동을 통해 더 많은 한국 팬들과 교류할 계획이며 부모님은 딸과 함께 한국 문화를 더 많이 경험하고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탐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마리아 가족은 한국에서의 생활에 대한 만족감과 감사함을 느끼며 앞으로의 삶을 더 의미 있게 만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가수 마리아의 급상승한 수입과 그녀의 한국 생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한국 시민이 된 후 그녀의 성공적인 행보는 정말 놀랍죠. 앞으로도 마리아가 보여줄 멋진 활동을 기대하며 여러분도 그녀의 여정을 함께 응원해주세요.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더 많은 흥미로운 소식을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또 다른 이야기도 있어요. 제주도행 비행기에서 벌어진 믿기지 않는 사건. 하늘 높이 만 미터에서 인기 트로트 가수 마리아가 깜짝 공연을 펼치며 백오십 명의 승객을 감동의 도가니로 몰아넣은 순간. 그러나 비즈니스석 한 승객의 불만이 이 모든 감동을 깨뜨릴 뻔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과연 마리아는 어떻게 이 상황을 해결했을까요? 그리고 그녀가 이 놀라운 공연으로 얻은 출연료는 과연 얼마였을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주도로 향하는 비행기에서 일어난 기적 같은 이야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리겠습니다.
믿을 수 없겠지만 비행기 안에서 마리아가 아름다운 노래를 불렀고, 그 순간은 비행기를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닌 작은 콘서트장으로 바꿔놓았습니다. 마리아는 바로 그 순간 하늘 높이 만 미터에서 노래를 부르며 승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모두가 그 순간을 잊지 못할 특별한 기억으로 남겼습니다. 비행기에서 마리아가 공연을 시작하게 된 배경은 아주 특별했습니다. 그녀는 그날 비행기의 조종사가 자신의 오랜 팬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이날이 그의 생일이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이 순간 마리아는 즉흥적으로 그를 위해 노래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로 인해 비행기 안의 분위기는 단순한 이동수단에서 특별한 경험으로 변모했습니다. 백오십 명의 승객들은 모두 마리아의 노래에 귀를 기울이며 감동의 물결에 빠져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쁜 순간도 잠시, 비즈니스석의 한 승객이 갑자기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그는 소리 높여 마리아에게 노래를 그만두라고 요구하며 상황은 급박하게 돌아갔습니다. 비행기 안에 모인 승객들은 당혹스러워하며 그 상황을 지켜보았습니다. 마리아는 이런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대응했습니다. 그녀는 부드러운 미소로 노래를 마무리하고 자신의 팬들과의 교감을 이어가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 순간 비즈니스석의 승객과 주변의 승객들 사이에 긴장감이 흐르는 가운데 마리아는 다시 한번 그가 진정한 아티스트임을 증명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구름을 뚫고 내려오는 햇살처럼 비행기 안에 퍼져나갔고, 많은 승객들은 그 순간을 휴대폰으로 기록하며 특별한 기억을 남기기 위해 열중했습니다. 마리아의 즉흥 공연은 그 자체로도 놀라웠지만, 그 노래가 비행기 안의 모든 승객들에게 가져다 준 감동은 금전적으로 측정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공연이 계속되는 동안 마리아의 진정성과 열정은 승객들에게 그대로 전달되었습니다. 상황이 복잡하게 얽혔지만 마리아는 그녀의 프로다운 태도로 갈등을 해결했습니다. 그녀는 비즈니스석 승객에게 다가가 사정을 설명하며 이번 공연이 조종사의 생일을 기념하기 위한 즉흥적인 이벤트였음을 알려주었습니다. 그 승객도 마침내 이해하기 시작했고 비행기 안의 분위기는 다시금 평화로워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마리아는 단순한 스타가 아닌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그렇다면 마리아는 이번 특별한 공연에서 과연 얼마의 출연료를 받았을까요? 업계에서는 그녀의 인기를 고려했을 때 그녀의 출연료는 약 삼천만 원 정도로 추정됩니다. 그러나 이 금액은 단순한 숫자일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마리아가 그 순간에 승객들과 나눈 진정한 감정과 교감입니다. 많은 승객들은 그날의 공연을 영원히 기억할 것이며 그 순간은 마리아와 팬들 사이에 특별한 유대를 만들어낸 소중한 경험이 되었습니다. 마리아는 단순히 무대 위에서 빛나는 스타가 아닙니다. 그녀는 사람들과 진정성 있게 소통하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드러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